오늘은 국군의 날입니다. 밤낮을 가리지 않고 국민을 지키고 국가를 수호하는 모든 국군 장병 여러분들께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계시기에 우리의 행복과 안전이 있습니다. 어제 국회에서 북한 미사일 도발 규탄 결의안을 채택해서 일군 군사합의 위배를 지적한 점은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사실 이 남북 어, 북한 미사일 규탄, 도발 규탄 결의안은 이미 여야가 합의한 지 오래되었지만 실질적으로 여당에서, 여당 측에서 어, 칠, 팔월에 계속해서 미사일 도발이 예상된다 하면서 시기를 좀 미뤄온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그나마 뒤늦게 결, 규탄 결의안을 채택하게 돼서 다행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하지만 곳곳에서 들리는 한미동맹 파열음, 그리고 저, 볼턴 전 보좌관이 지적한 바와 같이 점점 불가능해져가는 북한 비핵화 등 우리 안보에 드리운 먹구름이 짙습니다. 최초로 삼팔선을 돌파해 대한민국을 지켜낸 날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오늘만큼은 북한 생각을 내려놓고 우리 군과 안보의 가치를 되새겨보길 바랍니다. 어제도 우리는 문재인 대통령과 이 정권의 독재 집권 플랜을 꼼꼼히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모든 공권력은 국민 앞에 겸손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국민 앞에 가장 오만한 공권력, 바로 문재인 대통령 권력입니다. 권력기관에 대한 민주적 통제도 언급했습니다. 지금 민주적 통제를 뿌리치고 무력화시키는 대표적인 권력기관이 바로 청와대와 법무부입니다. 스스로 봐도 명분도 없고 논리도 부족해서 도저히 대통령의 영이 서지 않는다는 초조감 때문인지 어제는 지시한다라는 어색한 표현까지 썼습니다. 지금 민심은 대통령에게 지시합니다.
조국 전 민정수석을 즉각 파면하고 국민으로부터 신뢰받는 대통령 정권이 되십시오. 검찰개혁의 요체는 바로 권력과 외압으로부터의 자유, 나아가 서슬퍼런 권력 앞에 당당한 수사권입니다. 지금 검, 검찰개혁을 가장 방해하고 좌절시키는 주체는 바로 문재인 대통령과 이 집권 세력입니다. 토사구팽이란 말이 있습니다. 적폐 수사 끝에 지금 자신들을 불편하게 하는 검찰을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윤석열 총장 경질 요구는 공공연하게 나옵니다. 한마디로 조국 건드린 죄로 사퇴하라는 소리입니다. 이너서클도 정치적 숙청에서 제외되지 않습니다. 김경률 참여연대 공동집행위원장이 조국 사태를 비판하자 이에 대해 징계를 하겠다고 합니다. 권력을 감시하고 견제해야 할 시민단체에서 권력에 굴종하기 위해 내부 단속을 하는 이 진풍경이 바로 가짜 좌파의 본성을 드러냅니다. 그런 이들이 그토록 민주, 인권, 평등을 외치며 국민을 현혹해왔다는 사실 자체가 불쾌합니다. 민변 출신이 이끄는 검찰개혁위원회, 검찰장악위원회일 뿐입니다. 또다시 국회의 입법권을 무시하고 규칙 바꿔서 검찰을 무력화하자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검경 수사권 조정 등 사법개혁안을 국회가 치열하게 토론하고 있음에도 이런 식으로 월권하려는 것입니다. 어제 지적한 사법체제 전복의 한 단면입니다. 자유한국당은 이미 이번 정기국회에서 핵심적으로 통과시켜야 될 법안으로 국회법 개정안을 말했습니다. 그 국회법 개정안은 뭐, 무엇이냐? 그 시행령에 대한 국회 차원의 강력한 감시가 가능한 것입니다. 결국 시행령이 법으로 통과될 것을 시행령으로 입법권을 패싱할 경우에 그 시행령의 수정, 변경을 요구하고 이에 따라서 행정부는 반드시 수정 변경해야 되는 그러한 기속력 있는 수정 변경 요구권을 주는 국회법입니다. 예전에 민주당이 야당일 때 민주당이 오히려 주도적으로 이 부분을 주장했고 우리 당에서도 나중에 수용했으나 이것이 제대로 처리되지 못한 적이 있습니다. 이 국회법 개정에 다시 한번 민주당에 촉구합니다. 국회법 개정에 협조해 주십시오.
그리고 어, 이 국회법 개정을 중점적으로 처리하는 것은 물론이고 문재인 정권에서 벌어지는 이 사법체제 전복을 원천 봉쇄할 수 있도록 계속 투쟁하겠습니다. 이 사법체제 전복을 위한 투쟁의 전, 어, 일환으로 우리는 시월 삼일 대규모 장외 집회를 어, 할 예정입니다. 저희 당과 별도로 또 많은 집회가 광화문에서 있을 예정입니다. 어, 많은 국민들께서 참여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지금 비상식을 상식으로, 어, 비상식을 상식으로 포장하면서 국론 분열을 획책하는 이 바-, 잘못된 정권에 대해서 국민들의 분노가 그 임계점을 넘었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지금 민생의 현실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지난 이 년간 풀타임 근로자가 백십팔만 개 사라졌다고 합니다. 지금 국민은 일자리도 소득도 모두 잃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권 오직 조국 지키기에만 팔려 절규하는 민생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조국 파면이 곧 민생의 시작임을 아무리 이야기해도 이 정권은 조국 구하기에 명운을 건 모습입니다. 디엘에스 사태를 보아도 무능과 무책임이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언론 보도를 보면 금감원이 키코 사태 재조사에만 골몰한 결과 디엘에스 사태를 방치하고 키웠다고 합니다. 오직 과거에만 매달리는 정권답게 현재의 문제를 해결할 생각조차 의지조차 없었던 것입니다. 어제 서울교통공사 채용비리 감사원 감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서울시가 발표한 규모보다 여든 명이 더 많았습니다. 여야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미 국정조사를 합의해서 위원회까지 구성했지만 여당의 의도적 지연, 뭉개기로 실질적으로 회의도 제대로 열리지 못하고 계획서조차 채택되지 못한 상황입니다. 늦어도 한참 늦었지만 이제 감사원 감사 결과가 나왔으니 속도를 내야 됩니다. 여당은 더 이상 서울시와 민주노총 눈치 보지 말고 국정조사 계획서 채택에 적극적으로 나서 주십시오. 그리고 어, 어제 원내대표 회동에서 강조했듯이 특별감찰관 임명 매우 시급한 문제입니다. 특별감찰관은 대통령 친인척 등 대통령과 특수관계가 있는 사람들의 비위 행위를 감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당연히 전 민정수석도 피, 어, 그 대상입니다. 지금 불거지는 각종 대통령 친인척 관련된 논란, 의혹, 그리고, 어, 지금 조국 전 수석을 통한 각종 범죄 의혹 등이 바로 특별감찰관이 밝혀냈어야 할 사안입니다. 그러나 이 정권 들어서 특별감찰관을 임명하지 않았습니다.
지난 이 년 반 동안 썩을 대로 썩은 이 정권의 치부를 어, 그동안 특별감찰관이 없어서 아예 묻혀 있었던 이 정권의 치부를 검찰이 드러내려고 하니 반발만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친위대 공수처 만들 생각 접고 이미 법으로 보장된 이 특별감찰관 빨리 임명할 수 있도록 여당에게 이럴 때 지시 좀 하십시오. 왜냐? 그동안 여당이 고의적으로 지연하고 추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 번 설명했다시피 특별감찰관은 국회에서 세 명을 추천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원래 어, 삼 당, 교섭단체 삼 당이 추천하면 됐었습니다. 저희 당은 일찌감치 이석수 특별감찰관이 임, 어, 사직한 이후에 바로 추천했습니다. 민주당이 아무도 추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년 전에 그러면, 어, 이 민주당이 아예 여러 명을 복수를 가져와라. 그러면 국회에서 여야가 합의해서 세 명으로 추천하자 했는데도 민주당 아무런 절차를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럴 때 지시가 필요합니다. 여당, 국회 책무 제대로 하십시오. 그래서 빨리 국회의 형식적, 사실상 형식적 추천 절차를 빨리 마무리해서 대통령께서는 특별감찰관 임명하십시오. 그래서 견제받지 않는 권력, 대통령과 청와대 핵심 권력들에 대해서 이제 특별감찰관이 어, 감찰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십시오. 마지막으로 공직자 자녀 전수조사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당연히 찬성합니다. 그런데 이 사안은 입법 사안입니다. 민주당이 정말 진정한 의지가 있다면 법을 만들 것에 대해서 논의해야 됩니다. 우리 당은 이와 관련돼서, 어, 당론으로 법 개-, 어, 제정법을 만들, 어, 준비를 하고 곧 발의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먼저 저희가 제안한 것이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그리고 조국 전 민정수석, 황교안 당대표 그리고 저에 관련된 자녀 특혜 의혹 어, 전부 특검하자고 이야기했습니다. 민주당 그것에 대해서 답해 주십시오. 또 두 번째로는 조국 전 민정수석에 대해서 국정조사 당연히 필요합니다. 국정조사 합시다. 지금 이 조국 전 민정수석에 관해서 수사가 진행되지만 수사에 대해서 지금 너무나 많은 압박을 문재인 대통령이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많은 의혹 국회가 나서서 밝혀야 됩니다. 이 국정조사에 대해서는 답을 한마디도 안 하고 특검에 대해서는 답을 한마디도 안 하면서 고의 지금 국회의원 자녀 전수조사 운운하는 것은 여당의 명백한 물타기로 보입니다. 여당 더 이상 물타기 하거나 이런 것으로 시선 돌릴 장사하지 말고 어, 우리가 이야기하는 특검 국정조사에 대해서 답해 주십시오.